자, 애국지사 박차정의사 묘소 가는 길 780m. 강흥은요, 애국지사 독립장 받은 분의 묘가 얼마나 초라한지 한번 보십시오. 전에는 떼창도 없던데 어찌됐는지 모르겠다. 그래 동네 영구에서 관리돼서 그래. 자, 송악마을로 갑니다. 지금 묘소에서 바라보면은 김원봉 선생의 생가가 있는 내이동이 바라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묘를 썼다 그래. 이거 뭐 성산인지 모르겠지만 공동묘지라. 자, 그나마 저 박차정의사 묘소 가는 길을 이렇게 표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470m. 자, 이 길로 산을 가야 됩니다. 자, 위에 길 아니고 그 아래 길입니다.
연락선 난칸 머리 흘러온 달빛 이별만은 어렵더라 이별만은 슬프더라 더구나 정들인 사람끼리.
자, 이래 놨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여기다 파킹을 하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정면 보이는 데가 여 내이동이죠. 저기가 김원봉 선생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자, 저기 보이죠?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는 곳. 이 보십시오. 지금은 많이 그 해놨네. 이 공동묘지거든요. 지금은 단장을 많이 해놨네. 전에 왔을 때는 떼장도 없었다고.
여기 박차정 역사의 묘에 떼장을 새로 했네. 전에는 행편이 없었단 말이야. 이게 상수도 없었습니다. 약산 김원봉 장군의 처 일어났죠. 이게 독립운동가가 모습입니다. 이게. 아, 응? 친일 핸드는 놈들은 묘가 화려하고, 이 독립운동한 사람 이 묘가 이게 뭐야? 아, 그나마 이 새로 했잖아. 이거 떼짱이 핀지 얼마 안 됐어. 봉분도요 아주 초라했습니다. 내 처음에 찍어놓은 사진이 있거든. 동래여고 전신 동래 일신야학교 나왔죠. 1931년 김원봉과 결혼했네. 이 새로 한 겁니다. 이거 표가 나네. 전에 행편이 없거든 이게. 참 초라합니다. 자, 예를 드리지만, 예, 다시 한번 예를 드리고. 자, 박차정 여사님 물러갑니다. 예, 저 김원봉 생가에 들리다 가겠습니다. 예, 편히 쉬십시오. 참 초라합니다. 친일들은 국립묘지에 안창되어 있고, <laughs> 참. 애국지사들은 이 밖에 공동묘지에 묻혀 있고, 무슨 이런 아이러니한 일이 있어. 응?